오늘은 소돔 땅에 이르러 그 땅을 살펴보시는 하나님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나타났듯이 롯에게도 나타나십니다. 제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대접하는 것과 롯이 하나님을 대접하는 것에는 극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롯이 간청하매 그제서야 돌이켜 그 집으로 들어오는지라. 롯이 그들을 위하여 식탁을 베풀고 무교병을 구우니 그들이 먹으니라. 아멘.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위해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잡아 요리해 드렸고 엉긴 젖과 우유까지 내어 놓았습니다. 그러나 롯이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초라합니다. 무교병을 구워드린 것이 전부입니다. 무교병은 누룩을 넣지 않은 빵입니다. 우리는 아브라함과 롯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자신에게 질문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 안에 머물러 계신 주님을 우리는 어떻게 대접하고 있습니까? 아브라함처럼 우리 마음 한가운데에 주님을 주인으로 극진히 모시고 있습니까? 혹시 롯처럼 주님을 내 마음 거실 한쪽 구석에 객처럼 홀대하면서 잠시 머물다 가는 분으로 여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을 대접하는 아브라함의 모습이 하나님을 향한 아브라함의 중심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이렇게밖에 대접하지 않는 롯의 모습이 하나님을 그렇게밖에 여기지 않는 롯의 마음이었던 것입니다. 우리를 지극히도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대하는 우리의 중심과 마음은 어떠합니까? 정말 하나님을 왕처럼 여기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그를 대하고 있습니까? 정말 우리 주님을 주인처럼 여기며 주님을 사랑하는 중심으로 우리 주님을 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홀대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극진히 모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멸망당하는 소돔 땅에서 롯을 구하시기 위해 친히 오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주님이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를 위해 친히 이 땅에 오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렇게 친히 찾아오신 주님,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께 감사하며 우리 주님을 최고로 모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최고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롯의 집에 찾아와 롯과 함께 머무시는 동안 죄악이 가득한 소돔성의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합니까? 사 절과 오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눕기 전에 그 성 사람, 곧 소돔 백성들이 노소를 막론하고 원근에서 다 모여 그 집을 에워싸고 롯을 부르고 그에게 이르되 오늘 밤에 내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아멘. 온 성의 남자들이 롯의 집을 에워싸고 롯을 크게 부르면서 집안에 찾아온 손님들을 내놓으라고 윽박지릅니다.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라는 이 말씀 속에 상관이라는 단어는 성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남자들이 손님으로 찾아온 남자들과 상관하겠다는 것은 동성애를 뜻하는 것입니다. 소돔이 멸망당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이미 그들 사이에서는 할 만큼 다 했습니다. 새로운 자가 나타나면 그들은 자신들의 욕망을 참지 못하고 득달같이 달려들어 자신들의 욕망을 해소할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짐승들이 따로 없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어제 말씀을 살펴본 것처럼 의인 몇 사람이면 도시 하나가 구원을 받을 수도 있지만 우리 가운데 이렇듯 동성애와 같은 죄악이 만연해지면 그 몇 사람 때문에 도시가 멸망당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동성애가 왜 나쁩니까? 하나님은 왜 동성애를 죄악으로 여기십니까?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생육하고 번성하라 말씀하셨습니다. 단순히 아이를 많이 낳아 인구가 늘어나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남자와 여자가 생명을 낳습니다. 동성애는 하나님의 이 생명을 끊어버리는 행위입니다. 남자와 남자, 여자와 여자가 어떻게 생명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까? 남자와 여자는 살리는 것이지만 동성애는 이렇듯 죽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무너뜨리는 행위입니다. 우리는 조금 민감한 부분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건 죄를 죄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영국은 기독교 국가였습니다. 차별금지법이 통과되고 나서 영국의 교회는 급격히 무너지고 영적으로 엄청난 폐퇴의 길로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미국도 영국이 갔던 그 길을 걸어가고 있으며 이제 우리나라도 이 차별금지법을 어떻게든 통과시키려는 움직임이 구체적으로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 나라를 지키는 건 우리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막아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이 악한 세대가 더 이상 악의 길로 가지 않고 돌이켜서 하나님을 믿는 바른 길로 돌아서도록 우리가 힘써야 합니다. 우리를 위해서뿐 아니라 우리의 다음 세대가 쇠퇴한 신앙의 시대를 살아가지 않을 수 있도록 지금 우리가 지켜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고 계십니다. 정말 이 나라가 멸망당할 소돔과 같은 땅인지 아니면 의인 몇 사람이 있어 구원받을 만한 땅인지 우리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의인이 되어서 이 나라를 위해 일어섭시다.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의 총대를 맵시다. 우리나라는 우리가 지켜야 합니다. 이 시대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살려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부르짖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의인들이 되어서 이 나라와 민족을 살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